네, 오늘 경기의 엠브이피 선수입니다. 화천케이에스포의 이수빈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두 번째 골, 정말 멋진 골을 기록을 해주셨습니다. 맞는 순간 골임을 직감하셨나요?
아, 직감은 못했는데 맞을 때 느낌은 좋았어요.
사실 그 과정까지가 굉장히 좋았어요. 일 대 영으로 앞서 있는 상황이었고 창녕이 계속해서 공격을 하는 과정에서 이수빈 선수의 골로 추격의 의지를 꺾어버렸거든요. 이제 화천 케이에스포가 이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어, 팀원들에게 또 어떤 말 해주고 싶나요?
이제 초반이고 패도 많고 더 이겨서 상위권으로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서 안주하지 말고 더 이겨서 승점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 후에 경품 추첨이 진행되겠습니다. 오늘의 상품도 역시
자, 오늘 창녕 더블유에프씨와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시원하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다양한
오늘 경기 굉장히 몸이 가벼워 보였는데요.
선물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잣 세트, 버섯 세트, 블루베리 와인, 표고버섯 세트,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어떠셨나요?
항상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상태라서 그냥 잘 준비하고 몸 상태는 좋았었던 것 같아요.
산야초, 장 세트, 꿀 세트, 그리고 엠티비 자전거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올 시즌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어, 삼, 어, 스무 경기 이상이 남아있는데 올 시즌에 대한 목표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처럼 꼭 플레이오프 진출해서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가고 싶고 개인적으로 골을 많이 넣어서 챔피언 결정전에 가는 곳에 더
자, 경품 추첨을
도움이 되고 싶어요.
네, 오늘 승리와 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위해서 관중 여러분께서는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화천 케이에스포의 이수빈 선수 만나봤습니다.
그라운드 앞쪽에 위치한 안전을 위해서 뛰지 마시고요.
아, 네, 오늘의 승리팀 감독입니다.
오늘 유독 아이들이 많습니다.
화천 케이에스포의 강재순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오신 부모님께서는 아이들 다치지 않도록
이 대 영 정말 시원하게 승리를 거두셨어요. 어떻게 보셨나요?
뭐 좀 어차피 상대가 좀 전력적으로 약하니까 초반부터 좀 힘들게 만들으라고 그렇게 주는데 뭐 그게 주효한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손을 잡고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발생된 쓰레기 혹은 주변의 쓰레기는 가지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사실 첫 번째 골은 좀, 어, 운이 좀 많이 따랐습니다만 이수빈 선수의 골은 어, 작품처럼 잘 만들어졌는데요.
쓰레기는 가지고 내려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조금씩 발이 맞춰져 가는 것 같은데 감독님 어떻게 보시나요?
뭐 우리 선수는 그냥 항상 기존 선수들은 자, 잘 그런 것도 서로가 잘 호흡이 맞는데 지금 이제 부상 선수들이 좀 복귀하면 좀 더 나아질 거라고 봅니다.
자, 이제 다음 경기부터 화천 케이에스포의 비상이 준비가 될 것 같은데 다음 경기 준비 어떻게 하실 건지 궁금합니다.
자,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내려오시면 바로 추첨 시작하겠고요.
뭐 일단은 하위 팀들 좀 전력이 약한 팀들은 어쨌든 승리를 해야 되고 승점을 벌어서 가야 되고 이제 뭐 토토나 한수원 또 수원 이런 팀들하고는 이제 어떻게 같이 이제 뭐 오 할 승부로 생각하고 그렇게 준비를 할 생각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은요, 저를 보세요. 당첨되신 분은 저를 보시고 왼쪽으로 줄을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를 보시고 우리 치어리더분들이 계신 쪽으로 줄을 길게 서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도 정말 <laughs> 많은 팬분들이 오늘 찾아오셨어요.
당첨되신 분들은 수령 확인, 수령 확인서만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저 화천 뭐 국민 여러분이 맨날 많은 응원을 보내주셔가지고 우리 선수들이 화천에서 항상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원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엠티비 자전거 두 대만 제세공과금 이십 퍼센트를
항상 계속 응원을 좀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급을 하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추첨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경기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천 케이에스포의 강재순 감독까지 만나봤습니다.